구독 구독 구독해줘. 요. 안녕! 안녕하세요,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. 오늘의 실험은? 네, 오늘 해볼 실험도 시청자 제보고요. 신발을, 방수 신발을 만들 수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이거는 다른 분들도 많이 했고 몽캐스트에서도 했었던 영상인데, 저 섭이가 또 섭이만의 스타일로 한번 방수 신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국민 양초. 이거는 어, 문방구 가시면 팔고요. 어, 요렇게 생겼어요. 네, 이렇게 생긴 양초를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아끼지 않는 신발, 네, 이거 요즘 안 신어갖고 요놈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컨버스 같은 경우는 앞에가 맨질맨질하기 때문에 원래 자체가 방수기 때문에 여기 천 부분에다가 이 양초를 발라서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라이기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이 양초를 여기 천 부분에다가 문질러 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보이나요? 네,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시면 허해져요. 보이시죠? 네. 다 전체적으로 천 부분을 다 비벼주세요. 발라줘요. 발라. 발라버려요. 뭐 어떤 분들은 양초를 녹여가지고 촌농을 여기다 바르시는 분들도 있는데, 보통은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드라이기로 녹여주시면 돼요. 정말 간단한 방법이죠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문질러줍니다. 신발 두 짝 다 하기는 좀 그래서 전 한 짝만 할 거예요. 내가 신고 다니는 신발이라서 왜 자꾸 욕이 나오려고 하니? <laughs> 신발이라서 한 짝만 할 거예요. 근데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방수 스프레이가 있습니다. 네, 방수 스프레이라고 있긴 한데 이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절대 내가 바보라서 방수 스프레이를 안 쓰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보시면 신발이 네, 뿌얘졌죠. 자, 드디어 양초를 골고루 다 문대줬습니다. 어, 신발이 약간 빈티지 느낌이 나는데요. 자, 이제 드라이기로 이 초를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뿌였던 신발이 다시 원래 색깔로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초가 묻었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죠? 이제 여기다가 물을 한번 부어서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방수가 될지 안 될지. 오! 오! 개신기해! 오! <laughs> 안 젖어! 오! 오! 그 옛날에 제가 후라이팬으로 라이덴프로스트 효과라고 했었죠? 그것처럼 물이 흡수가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방수가 됩니다.
지금 보신 것처럼 전혀 축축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초로 방수 신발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그 사진들을 봤을 때는 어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정말 신기한 실험이었습니다. 방수 스프레이가 있지만 혹시나 비오는 날 신발에 물이 묻는 게 정말 싫으신 분이 있다면 이렇게 양초로 막 이렇게 문대면서 드라이기로 녹여주시면 방수 신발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이었습니다. 안녕! 어?